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더 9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악한 계획을 어떻게 뒤집으시고 그분의 백성으로 승리하게 하시는지 이런 것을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달월 곧 열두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날짜가 이렇게 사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아달월 13일이라고 하죠. 이날은 본래 하만이 유대인을 멸절하기 위해서 정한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민족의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모든 유다인들이 이제 공격할 수 있도록 허락된 죽음의 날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 보면 이제는 그날이 오히려 바뀌어서 유다인들의 대적들을 이제 멸하는 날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유다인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날이 오히려 이제 유다인들이 승리의 날로 바뀔 수 있는 그런 날로 완전 반전시켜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반전이 인간의 계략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나타나셨다는 것을 이렇게 시간적으로 이렇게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이 하나님의 반전 드라마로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도 형들에게 버려져서 노예가 되어버렸는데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또 다윗도 들판의 어린 목동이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인해서 그 목동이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되었습니다. 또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가장 처참한 죽음으로 당하셨지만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만왕의 왕으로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식이 이렇게 가장 낮은 자였던 것이 또 그렇게 쓰임받게 되는, 완전히 뒤바뀌어버리는 이런 반전의 드라마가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만이 오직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유다 민족이 죽음을 선고받았던 날이 오히려 구원의 날이 되었고, 두려움의 날이 오히려 기쁨과 잔치의 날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이런 우리가 의인이 이렇게 눌리게 되고 또 어려움이 당하는 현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기다림 속에서 그 사람이 기다리고 하나님을 바라는 가운데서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때와 시간을 정하시고 그 정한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반전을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런 열매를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일어날 것을 우리가 믿고 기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어서 이 말씀을 보시면 이제 9장 2절에 보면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려 한 자를 죽이려 하매, 이렇게 시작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이 구절을 보면 이제 유다인들이 마치 복수의 칼을 휘두른 것처럼 이제 5절까지 쭉 보면 이제 그런 잔인한 일들을 하는 것처럼 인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투들이 단순한 감정적 복수나 민족적인 폭력이 아니라 결국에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다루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제 본문에서 보면 유다인들이 그들의 대적을 진멸했다라고 말하지만 이 진멸은 유다인들이 먼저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그 행해진 자기 보호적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들은 유다인이 그 원수들의 재물에 전혀 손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예로 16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본문에 보면 10절에도 나오고 15절에도 똑같은 이제 말씀이 나오는데 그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싸움의 목적이 탐욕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전쟁은 인간의 탐욕에서 비롯되죠. 그래서 재산을 취하거나 조금 더 넓은 땅 아니면 권세를 누리려고 이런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렇게 재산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라고 말씀을 하는 것은 유다인들의 싸움은 자신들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고 하나님에 의해서 그 거룩한 전쟁이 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투는 탐욕의 전투가 아니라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그 정복대에도 똑같죠. 하나님께서 다 진멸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은 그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재물 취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런 거룩한 전쟁을 했던 것입니다. 전리품을 나누고 빼앗기 위한 전쟁이 아니라 우상 숭배에 빠진 가나안 백성을 심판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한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런 영적 전투가 우리 내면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의 권사와 싸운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역시 복수심에 사로잡혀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우리가 드러내는 도구로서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들끓는 어떤 마음도 다스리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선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구하며 그 하나님의 열매를 구할 수 있도록 믿음의 자세를 갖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내적 전쟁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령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맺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어서 말씀을 보시면 이제 수산성에서는 유다인이 500명을 도륙하고 하만의 열 아들도 이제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거듭 이제 강조를 하죠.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하만의 아들들은 단순히 정치적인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만의 사상과 악의 유산을 계승하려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제거했다는 것이 한 가정을 그냥 파멸시켰다, 멸망했다는 의미보다는 이런 하나님과 대치되는 그런 악한 계보의 단절을 상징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계보가 중요하게 다뤄지는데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계보를 통해서 언약을 이어가셨고, 또 사탄은 세상은 그 세상의 계보를 끊기 위해서 사탄은 그 계보를 끊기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만의 열 아들의 죽음은 단지 피해 심판이 아니라 언약의 백성을 그 대적하는 모든 어둠의 혈통을 하나님께서 끊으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영적인 계보를 이어가야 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 안에 거하고 악한 세상의 유혹들이, 유산들이 우리 가정과 공동체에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싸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우리가 성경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11절부터 마지막 19절까지 보게 되면 이제 왕은 수산성에서의 전투보고를 받고 에스더에게 다시 묻게 됩니다. 왕후의 당신의 소청이 무엇이며 또 무엇을 구하나이까, 이렇게 묻게 됩니다. 이에 에스더가 수산성의 하루 더 유다인이 대적들을 제거하도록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됐죠. 이로써 이제 수산에서는 이틀 연속 전투가 벌어지고 그 결과로 승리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리고 13일 싸우고 14일 안식하여 잔치를 벌였고, 유다인들은 14일까지 싸운 뒤 15일 안식하며 즐겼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왜 전투의 반복이 필요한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수산의 왕궁은 수산은 왕궁이 있는 중심지이고 하만의 영향력이 뿌리 깊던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악의 잔재를 철저히 제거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삶 속에서도 이 죄, 아까 내적 전투 가운데 남아있던 우리의 죄의 뿌리들, 정욕의 잔재를 끝까지 우리 반복적으로 전투하며 제거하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우리 성화의 과정은 한 번 단 한 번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이지만 우리는 계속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반복되는 마음의 전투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계속 붙들고 또 씨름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에스더의 이 마지막 전투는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신 백성들을 붙드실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안에서 그 역사 안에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쁨의 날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유다 민족이 죽을 뻔한 날에 오히려 승리하고 기뻐하게 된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죽음의 날을 기쁨의 날로 반전시켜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인생에서 이런 반전의 일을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사용하셔서 결국 선하게 이끄실 것입니다. 악한 계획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소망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이뤄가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또 기쁨을 주시는 분을 믿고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죽음의 날을 생명의 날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봤습니다. 하만의 음모가 무너지고 유다 민족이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삶에도 이 하나님의 반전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늘 하나님을 따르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남아있는 죄와 어둠의 흔적들을 주의 능력으로 깨끗이 거룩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